안녕하세요. CTS 시청자 여러분, 서진교 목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마굿간에 오신 이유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아멘. 2000년 전에 예수님은 다윗의 동네라 불리우는 베들레헴에 오셨습니다. 그곳에 허름한 여관에 딸린 마굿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가장 먼저 들은 사람들은 바로 양떼를 지키던 목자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가장 가난한 사람들, 가장 천대받던 사람들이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가장 먼저 들었습니다. 목자들은 천사가 말한 대로 예수님을 찾아 나섰습니다. 마침내 목자들이 예수님이 계신 마굿간에 도착했습니다. 말 구유에 누워 곤히 잠들어 계신 예수님의 모습에 목자들의 마음에 전율이 일었을 것입니다. 메시아를 보았다는 감격으로 충만했습니다. 한 가지 더 감동적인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집이 아니라 양떼들 틈에서 잠을 자는 목자인 자기들처럼 예수님이 동물들 틈에서 주무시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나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정말 나처럼 되셨다는 사실에 감격했을 것입니다. 인류를 구원하시려 낮은 이 땅에 내려오신 예수님은 지극히 작은 자인 목자들을 만나러 처음부터 낮고 낮은 마굿간에 찾아오셨습니다. 이는 철저히 의도된 것이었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여관 방에서 태어나셨다면 목자들이 곤란했을 것입니다. 여관에 들어가려면 돈이 필요합니다. 가장 가난한 목자들은 돈이 없습니다. 혹여 여관 안에 들어가려고 하다 주인의 제지를 당할 수 있습니다. 니까짓 게 뭔데 여길 들어오냐며 면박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마굿간에 오신 것입니다. 무릇 사람이라면 누구라도 드나들 수 있는 동물 우리에 오셨습니다. 목자들을 만나주시려 마굿간에 찾아가신 것입니다. 목자들이 예수님을 찾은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목자들을 먼저 찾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처음부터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돈이 없어도 비천한 신분이어도 상관없다 하십니다. 무릇 사람이라면, 하나님이 지으신 사람이라면 충분하다 하셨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자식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자녀가 부모에게 가는데 무슨 돈이 필요하겠습니까? 돈이 없어도 힘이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하나님 아버지께 가기만 하면 됩니다.
2000년 전에 목자들을 찾아오신 예수님이 오늘 지금 이 시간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마음문 열고 주님을 맞이하심으로 행복한 삶을 시작하시길 축원합니다.